워렌 버핏의 주식 쉐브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에 본사를 둔 석유 및 천연가스 탐사 정제업체 쉐브론은 현재 버크셔 포트폴리오의 6.6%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에 투자하는 이유 두 가지는 첫 번째, 미국 석유에 대한 노출, 두 번째, 배당을 준다는 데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주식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검토가 끝나면 그 주식을 팔지 않고 홀딩하는데, 그리고 주가가 자라나는데 중점을 두기 때문에 그 홀딩하는 사이에 배당이 들어와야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배당을 주는 좋은 업체다. 이 회사는 무엇을 하는가? 주로 상류 및 하류 석유 생산에 중점을 둡니다. 상류는 석유의 탐사, 천연가스의 탐사, 시추 및 추출을 말하는 반면 하류 생산은 해당 석유를 일상생활에 사용되는 연료 및 가스 제품으로 정제하고 변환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회사는 또한 이전에 발표된 석유 회사 헤스의 530억 달러 인수를 완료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쉐브론은 이번 인수로 잉여현금이 늘어나고 회사의 5개년 목표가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10년 만에 최저인 11.9%의 순부채 비율로 강력한 대차 대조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경영진은 회사가 잉여 현금 흐름을 계속 성장시키고 주주에게 자본을 반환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는 버핏이 항상 좋아했던 또 다른 특징입니다. 3분기 투자자 프레젠테이션에서 경영진은 2027년까지 평균 잉여 현금 흐름 성장을 10% 초과하고 배럴당 60달러의 브렌트 원유 가격을 기준으로 보통주 자본 수익률을 12%로 목표 삼았습니다. 3분기에 쉐브론은 배당금과 자사주 매입을 통해 주주에게 77억 달러의 자본을 반환했으며 경영진은 연간 100억 달러에서 200억 달러 주식을 다시 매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회사는 또한 35년 연속으로 배당금을 늘렸습니다. 이는 지정학적 불확실성에 대한 좋은 헤지 수단이 되고 유가가 오른다면 덩달아 주가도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트럼프 행정부의 drill baby drill로 인해서 석유 많이 캐내고 유가 하락시킨다고 했으니까 이 유가 차트처럼 쉐브론 주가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승은 특히 못하는 거죠. 따라서 워렌 버핏이 소유하고 있다고 좋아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유가 추이가 앞으로 하락으로 갈 것이 예상되므로 이 주가도 관망으로 갔다가 지금 이 횡보 구간을 끝나고 상승할 때를 매수 시점으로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